안녕하세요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이제 곧 부활절이 다가오는데 부활절이 다가오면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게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바로바로 판공성사!
친구들 아마 부활이나 성탄이 다가오면 성당에서 선생님들과 함께 판공성사를 드린 기억이 있을 거예요. 오늘은 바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판공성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친구들, 판공성사 들어본 적 있나요? 판공성사란 판단할 판, 공공, 즉 공로를 헤아려 판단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한국 가톨릭은 지금까지 일 년에 두 번 성탄과 부활 때 고해성사를 보게 하였어요. 우리는 그걸 판공성사라고 불렀어요. 이전에 한국의 천주교가 지금처럼 자리 잡기 전에는 신부님을 자주 뵐 수 없었어요. 그래서 가끔씩 뵙는 신부님께 고해를 드리고 성체성사를 모신 것이 판공성사가 되었다고 해요. 판공성사를 일 년에 두 번 보아야 한다는 것은 일 년에 두 번은 고해성사를 드려야 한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조금 바뀌어서 판공성사를 최소 일 년에 한 번 드려도 인정이 되어요. 하지만 이건 최소 기준이고 언제든 잘못을 저질렀거나 고해성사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자주 고해성사를 드려 죄를 자주 벗어내는 것이 좋아요. 우리 친구들 이제 판공성사, 즉 고해성사에 대해서 잘 알았나요? 우리는 언제나 실수를 하지만 고해성사를 드리는 이유는 같은 실수를 반복해서 익숙해지지 않도록, 그리고 더 큰 죄를 저지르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에요. 고해성사를 어떻게 봐야 하는지 고해소에 붙어있긴 하지만 늘 한, 할 때마다 긴장이 되죠? 영상을 보며 고해성사를 어떻게 봐야 하는지 볼까요?
그럼 여기서 질문! 고해성사를 어떻게 드리는지 알고 있나요? 아직까지 고해성사를 하는 방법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선생님이 하는 방법을 지금 알려줄게요. 먼저 우리는 고해소에 들어가기 전에 내가 고할 죄가 무엇이 있는지 곰곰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요. 그리고 침착한 마음으로 고해소에 들어가죠. 우리는 이걸 양심성찰이라고 불러요. 양심성찰을 하는 이유는 내가 그동안 어땠는지 생각하고 나와 하느님과의 관계가 어땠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에요. 그동안 나의 태도를 되돌아보고 또 하느님과의 관계가 어땠는지 살펴보고 고해를 드린다면 잠시라도 멀어졌던 하느님과의 관계가 금방 가까워질 수 있을 거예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우리 마음을 비추어 주시니 하느님의 자비를 굳게 믿으며 그동안 지은 죄를 사실대로 고백하십시오.
아멘. 고해한 지 육 개월 되었습니다. 이 밖에 알아내지 못한 죄도 용서하여 주십시오.
인자하신 천주 성부께서는 성자의 죽음과 부활로 세상을 당신과 화해시키고 죄를 용서하시려고 성령을 보내주셨으니 교회의 직무를 통하여 몸소 이 교우에게 용서와 평화를 주소서. 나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 교우의 죄를 용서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쉽고 간단하죠? 이렇게 받은 보석은 삼 일 이내에 해야 하고 또 똑같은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야 해요. 고해를 드리기 때문에 죄가 사라진다는 생각으로 잘못을 저지르는 일에 익숙해져서는 안 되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배운 방법으로 곧 다가올 부활 판공성사를 잘 보았으면 좋겠어요. 고해성사는 어렵고 무서운 것이 아니니까요. 꼭 중요한 것은 고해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할 수 있으니 일 년에 한 번만 기다리지 않기로 해요. 알겠죠? 그럼 우리 친구들 고해성사 전 나의 잘못은 무엇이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안녕!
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큐.
공헌금으로 떡볶이를 사 먹었습니다. 이 밖에 알아내지 못한 죄도 모두 용서하여 주십시오.
떡볶이 맛있겠네. 아.